안녕하세요. 에이케이 교육센터의 퍼펙트 힐러입니다. 어, 저희 센터에서는 에이케이와 관련된 다양한 교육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 김하성 선수의 어, 원격 개운 세션 열두 번째 세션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오늘 날짜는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일일이고요. 현재 시간은 여덟 시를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 게임이 한국 시간으로 일곱 시 사십 분에 시작을 한다고 했으니까 아마 진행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원격 개운 세션이란, 어, 당사가, 당사자가 없는 상태에서 대리인의 몸을 빌려서, 어, 그 사람의 여러 가지 건강상의 문제라든지, 어, 하고자 하는 것들을 세션을 해주는 것을 말합니다. 여기서 사용되는 테크닉들은 에이케이, 즉 응용 근신경학, 그리고 에너지부조화 제거요법, 그리고 <clears throat> Touch for Health라고 하는, 어, 테크닉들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어, 오늘이 십이 주차니까 진행을 한 지 십이 주차니까 한 달하고 보름 정도가 지났는 것 같습니다. 어, 처음에 시작을 했을 때는 타율이 일 할 구 푼 사 리였고, 어, 어제 날짜로 타율은 이 할 사 푼 오 리가 됐습니다. 많이, 어, 실력이 올라간 것 같고요. 어, 오월달 통계를 보니까 타율 삼 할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세션 하고 나서 제가 목표로 하고 있던, 어, 타율 삼 할, 그리고 홈런, 어, 스물다섯 개, 타점, 어, 팔십 개, 어, 타점은 보니까 열여덟 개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타율은 어느 정도 더 이제 올라가야 되긴 하겠지만 꾸준히 올라가는 것 같은데, 홈런이라든지 타점이라든지가, 아, 제가 원하는 만큼 올라가지 않고 있어 거기에 관련된 부분을 오늘 집중적으로 할 예정입니다. 자, 버텨주시겠어요? 네. 음, 버텨주세요. 예, 버텨주시고요. 예, 예, 버텨주세요. 예, 버텨주시고요. 예. 먼저 대리인의 현재 몸 상태를 검사를 해보겠습니다. 자, 버텨주시겠어요? 예. 자, 버텨주시겠어요? 예. 가볍게 눌러보시겠어요? 예, 됐습니다. 마찬가지로요. 예. 예. 네, 버텨주시겠어요? 예. 예.
지금 검사하는 것은 살림, 살림손길 터치포에스라는 학문에서 사용하는 어, 열네 개의 기-, 대표 근육을 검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요 대퇴직근이라는 근육이고, 이 근육은 소장의 기능과 열-, 연관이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비골근이고, 이 근육은 어, 방광 경락 또는 방광의 기능과 관련되어 있다 이렇게 보고요. 요 근육은 대요근이고, 어, 신장 경락하고 관련되어 있다 하고 봅니다. 그 다음에 중둔근이고요. 어, 심포라는 경락과 관련이 있다고 봅니다. 자, 버텨주시겠어요? 예. 이거는 소원근 검사하는 방법이고요. 삼초라는 경락하고 관련이 있을 것 같습니다. 관련이 있습니다. 담낭, 그다음 대흉근, 흉골지. 네, 됐습니다. 이렇게 들어보시겠어요? 네. 네. 현재까지, 어, 대리인의 몸 상태를 검사를 했고요. 이번에는, 어, 김하성 선수의, 김하성 선수에 관련된 정보들을 이분에게, 어, 더 씌운 다음에, 어, 김하성 선수에 대한 검사를 해보겠습니다. 네, 쳐다보시겠어요? 또 올려보시고요. 좀 감고요. 네. 네, 됐습니다. 버텨주시겠어요? 네. 현재 김하성 선수에 대한 정보가 이분에게 입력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예라고 한번 해보시겠어요?
네.
아니요라고 해보시겠어요?
아니요.
네. 김하성 선수의 현재 근육들을 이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극상근 스트레스와 관련되어 있고요. 눌러주시겠어요? 대원근. 어, 한동안 이 근육이 약했었는데 처음 시작하자마자 현재는 강하게 유지가 되고 있는 상태인 것 같습니다. 자, 붙여보시겠어요? 네. 네. 자, 눌러주시겠어요? 네. 뭘, 네. 계세요? 네. 저번에 이제 이 대퇴직근이 약했었는데 지금은 좀 강해진 상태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번에 이제 비골근, 방광 근육이 약했었는데 지금 약간 약한 것 같습니다.
자, 들고 계시고요. 네. 네, 버텨보시겠어요? 네. 버텨주시겠어요? 네. 자, 전삼각근 담낭의 기능하고 관련이 있습니다. 간, 대흉근, 흉골지, 흉골지고요. 뭐 피곤, 뭐 이런 거하고 관련이 있습니다. 양쪽에 대흉근, 흉골지가 약하네요. 자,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그래서 뭐 피곤한 상태라든지 아니면 뭐 어깨가 약간 불편하다든지 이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대퇴근막장근, 대장하고 관련되어 있는 근육이고요. 네, 이쪽은 약한 것 같습니다. 근육이 약한 것도 문제지만 너무 항진되어 있는 것도 문제긴 하거든요. 그랬을 때 항진된 근육들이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버텨주시겠어요? 네. 네. 스트레스와 관련된 극상근의 근육이 내가 아까 괜찮은 줄 알았더니 괜찮은 것이 아니라 항진되어 있는 상태인 것 같습니다. 눌러보시겠어요? 네. 네, 마찬가지로 대원근, 대원근은 괜찮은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대흉근, 흉골, 쇄골지 위와 관련되어 있는 근육이고요. 이 근육도 괜찮고, 그다음 광배근, 비장하고 관련되어 있는 근육입니다. 예. 마찬가지로 바닥 꼭 눌러주세요. 심장, 예, 심장하고 관련되어 있는 근육이고요. 어, 심장에 관련된 근육도 과긴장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뇌와 관련되어 있는 극상근, 그 다음에 어, 심장과 관련되어 있는 이 견갑하근이 어, 실증인 것 같아서 아마도 이제 스트레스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퇴직근, 소장과 관련된 대퇴직근도 역시 마찬가지로 어, 과긴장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들어주시겠어요? 네. 그리고 엉덩이 근육인 중둔근, 심포와 관련되어 있는 경, 이 경락도, 근육도 역시 양쪽이 약하네요. 실증입니다. 예.
어, 근육들을 검사해 보니까 전반적으로 과긴장이 되어 있는 근육들이 조금 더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 요즘에 이제 성적이 조-, 점점 올라가고 있으니까, 어, 조금 과하게, 어, 긴장하거나 또는 과하게 열심히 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버텨주시겠어요? 네. 버텨주시겠어요? 네. 버텨주시겠어요? 버텨주세요. 무릎을 구부려 보시겠어요? 네. 그렇게 보시고요. 이렇게 눌러보시겠어요? 네. 네. 검사해보니 기름진 음식을 소화시키는 담낭의 기능이 떨어진다고 나오고요. 그래서 아마도, 어, 식사와 관련해서 뭔가 불편한 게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엎드려 보시겠어요?
이렇게 척추 옆을 자극해서 어, 에너지를 촉진시켜주고, 그 다음에 그 옆에 옆에를 자극해서 어, 경락과 관련되어 있는 내장기의 기능들을 개선시켜서 어, 전반적인 건강을 회복시켜주는 방법이 에너지 부조화 제거요법이고, 제가 이분에게 하는 방법도 에너지 부조화 제거요법입니다. 예, 바로 누워주시겠어요? 예, 버텨주시고요. 예, 버텨주시겠어요? 예, 엎드려 보시겠어요? 예, 바로 누워주시겠어요? 예, 버텨주시겠어요? 예, 버텨주시겠어요? 예, 버텨주시겠어요? 예.
어, 이 과정은 이제 담낭의 기능에 관련된 부조화를 처리하고 나서, 어, 처리한, 처리했을 때 그 효과가 괜찮아졌는지 확인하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무릎 굽혀보시겠어요? 네. 힘 빼주세요. 버텨볼까요? 네, 버텨보세요. 다시 엎드려 보겠어요? 예, 바로 누워주시겠어요? 버텨주시겠어요? 예. 버텨보세요. 버텨보시겠어요? 예. 그대로 계세요.
어, 타격 성적과 관련된 운을 어, 치유하기 위해서 치유를 하는 중인데요. 그게 이제 개운 세션이고요. 어, 항상 이제 그 멘토 주변의 조언이라든지 어, 멘토와 관련된 운들이 항상 안 좋았었는데 서서히 좋아지고 있고, 그 다음에 어, 그 좋아진 부분들이 조금씩 유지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제 생각에는 주변에 이제 도와주는 사람들도 많이 이제 좋게 작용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성적이 계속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두고 계세요. 네. 네, 다시 엎드려 주시겠어요? 괜찮으세요?
네.
네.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요. 그대로 멈추고 계세요. 예, 내쉬고요. 멈추고 계시고, 예, 호흡을 빠르게요. 예, 호흡을 자연스럽게요. 예, 바로 누워주시겠어요?
들어주시겠어요? 예, 됐습니다. 팔을 천장을 향해서 들어보시겠어요? 네, 됐습니다. 반대쪽이요. 네. 그대로 계속 버텨보세요. 예, 다시 한번 엎드려 보시겠어요? 예, 바로 누워주시겠어요? 네, 버텨주세요. 예, 다시 엎드려 보실게요. 예, 숨을 들이마셔 볼까요? 멈추고 계세요. 예, 내쉬고요. 그대로 멈추고 계시고요. 예, 예, 호흡을 빠르게요. 예, 호흡을 자연스럽게요. 예, 예, 바로 누워주세요. 버텨보세요. 예. 버텨보세요.
자, 버텨주세요. 네, 버텨주시겠어요? 그대로 계세요. 홈런, 타점, 그 다음에 장타율을 늘리기 위해서 지금, 어, 관련된 부분들을 검사하고 그것에 대해서 에너지를 변화시키는, 상승시켜주는, 어, 세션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주고 계세요? 네. 네, 엎드려 보시겠어요? 전반적으로 김하성 선수의 성적은 이제 좋아지고 있는데 팀의 경우에는, 어, 성적이 그렇게 좋은 것 같지는 않습니다. 굉장히, 어, 고연봉의 선수들이 굉장히 많은데 생각보다 타율이 높은 선수들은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어, 그치만 이제 김하성 선수가 열심히 파이팅 하다 보면 이 팀 성적도 같이 좋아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다만, 어, 팀 성적을, 어, 좋게 만들어주는 여러 가지 방법들도 있긴 하지만 현재로서는 김하성 선수에게 집중하기 위해서 이제 그런 것들을 하고 있지는 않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할 계획은 없습니다. 숨 들이마셔 볼까요? 예, 멈춰주세요. 예, 내쉬고요. 내려 멈춰주시고요. 예, 호흡을 빠르게요. 예, 호흡을 자연스럽게요.
예, 바로 누워주시겠어요? 누워주시겠어요? 예. 이렇게 오늘 개운 세션을 다 마무리했고요. 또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